어, 지금 아니 갑자기 혼자 화보를 찍고 있는데요. 자, 좋습니다. 자, 엽전 요렇게. 어, 저기 그거는 조금 다른 포즈로 예, 예. 한번 요렇게 걸쳐. 그렇죠, 좋습니다. 엽전을 걸치고 엽전을 순간 백으로 만드는 저 포즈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시우민 씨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기패에서 돈을 정말 많이 벌고 싶은 사기 꿈나무인데 실제로는 막내, 아니, 영화에선 막내지만 실제로는 유승호 씨보다 형이죠.
아, 네네.
어땠어요? 이렇게 영화 밖에서는 형인데 영화 안에서는 또 동생 역할 맡는 게 쉽진 않았을 텐데.
그렇죠. 아, 제가 엑소, 예, 엑소 멤버 중에서도 제일 맏형인데, 예, 어, 만년 형일 수만 없어요.
맏형이잖아요.
그리고 저도 한 번쯤은 동생이 한번 돼보고 싶어서 어, 가끔씩 이렇게 제가 형들을 굉장히 잘 따르는 게 맨날 형이면 어, 이렇게 항상 굳, 굳건하게 되게 무거운 이미지잖아요. 근데 동, 저도 이렇게 편하게 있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게 촬영 현장에서도 이제 제가 승호 군을 이렇게 졸졸 따라다니면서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제가 동생이 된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형님들, 우리 누님이랑 같이 이제 현장에서 같이 있다 보면 정말 가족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 제가 견이의 그 캐릭터를 좀 더 이렇게 잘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우리 배우분들이 저에게 정말 편하게 대해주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시우민 씨가 처음 인사할 때부터 가족 같다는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걸로 봐서 그 현장이 정말 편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어 영화 영화 현장 분위기가 이러면 저 영화 맨날 찍고 싶어요.
허, 다음 혹시 영화가 결정이 됐나요?
아니요?
예, 예.
<laughs>
결정이 빨리 되기를 바라면서 감독님, 정말 그 어떻게 이렇게 국민